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나 영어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인데요. 모두들 따뜻하고 사랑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가 한국의 설날과 추석처럼 가족들이 함께하는 대명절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뉴스 기사 대신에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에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명절과 연휴에 관련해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부분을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작가 마이클 노튼의 The Ritual Effect: From Habit to Ritual, Harness the Surprising Power of Everyday Actions. 해석해보면 의식의 효과, 습관에서 의식으로 일상 행동의 놀라운 힘 활용하기라는 책인데요. 마이클 노튼 작가는 행동 경제학과 행복에 대한 연구를 하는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교수입니다. 책 The Ritual Effect 는 일상적인 루틴이 행동을 하는 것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접근되고 의도적으로 실행될 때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의미 있는 의식으로 변할 수 있음을 탐구하는데요. 의식이라고 하면 종교의식이나 기우제처럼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거대하고 정형화된 공동의식을 떠올리게 되죠. 하지만 이 책에서는 어떤 행위도 이를 실행하는 사람이나 단체에게 의미하는 바에 따라 의식이 될 수 있으며 의식이 공동체를 강화, 치유하고 삶의 전환점을 기념하며 개인적인 성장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설명합니다. 한국어 번역본은 아직 출간되지 않았지만 나만의 의식 또는 우리들만의 의식으로 삶과 관계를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드시고 싶은 분들은 원서로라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내용은 Chapter nine, How to Survive the Holidays, 명절을 살아남는 법에서 가져왔습니다. 먼저 단어들을 살펴보고 갈게요. Ritual은 종교나 전통의식, 의례를 뜻하는 단어인데요. 그뿐만 아니라 개인 또는 작은 집단이 의식처럼 행하는 일이나 행동을 일컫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Conjure up은 Conjuring이라는 공포 영화를 생각해보면 주문이나 의식을 통해 영혼, 귀신이 나타나게 하는 걸 conjuring이라고 하죠. 따라서 conjure something up은 무언가를 상기시키다, 무엇이 나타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다는 걸 유추할 수 있습니다. Cohesive는 화합하는, 결합하는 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인데요. 그 명사인 cohesiveness는 응집력, 접착력 또는 응집력, 접착력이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Ignite는 점화하다, 불을 붙이다 또는 저희도 무언가가 잘 진행될 때 불이 붙었다라고 표현하듯 활성화하다라는 뜻도 가지는데요. Ignite 앞에 다시라는 뜻의 re를 붙여 reignite 라고 하면 재점화하다, 재활성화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Kith and kin은 함께 쓰여서 친지들과 친척들, 친족들, 가까운 가족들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Purpose는 목적, 용도라는 뜻이죠. 따라서 repurpose라고 하면 용도, 목적을 재설정하다, 즉 다른 목적, 용도에 맞게 만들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Repurposed는 그 형용사형으로 다른 목적, 용도에 맞도록 고쳐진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Enact는 무언가가 행동에 옮겨지다라는 의미를 가지는데요. 따라서 법을 제정하다, 사건이 일어나다, 벌어지다라는 뜻이 되고요. Pageantry는 거창하고 화려한 행사로 필수적인 것보다 보여지는 쇼라는 개념이 강하고요. Pronounce는 발음하다라는 뜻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단어를 밖으로 소리내어 읽어야 발음을 할 수 있듯이 표명, 선언하다라는 뜻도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adapt는 적응하다, 맞추다라는 뜻을 가지는 동사죠. 따라서 adaptability라고 하면 적응할 수 있는, 맞출 수 있는 능력, 즉 적응성, 융통성이라는 뜻이 됩니다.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은 잠시 멈춰서 숙지해 보시고요. 책 문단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Holiday rituals are powerful emotional generators. How can we best use their power to conjure up the feelings of belongingness, cohesiveness, and trust that so many of us long for when we gather with family? What can we take, and leave, from our vast cultural toolkit to reinvent and reignite our relationships with kith and with kin?
명절 의식은 강력한 감정 생성기이다. 가족과 함께할 때 많은 사람들이 갈망하는 소속감, 결속감, 신뢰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그 힘을 어떻게 가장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친지들과 가족들 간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고 활성화하기 위해 우리의 방대한 문화 도구 상자에서 무엇을 취하고 버려야 할까?
Today's more traditional family rituals are being repurposed and often completely reinvented to reflect our expanding definition of what makes a family and how we can commit to cherishing one. Rituals show us that sometimes a family is what you are given and that sometimes a family is what you choose.
오늘날의 보다 전통적인 가족 의식은 무엇이 가족을 만드는지와 이를 소중히 여기는 방법에 대한 정의가 확장되는 것을 반영하기 위해 새롭게 해석되거나 완전히 재창조되고 있다. 의식은 때로는 가족이 당신에게 주어진 것이고 때로는 가족이 당신이 선택하는 것임을 보여준다.
Despite the differences among the American holidays we studied, the rituals we documented had predictable similarities. Food and drink were a constant, but the most important ingredient seemed to be the shared family signature, the how that was core to their identity.
우리가 연구한 미국의 다양한 명절들 사이에는 차이점이 있었지만 우리가 기록한 의식들에는 예상 가능한 유사점이 있었다. 음식과 음료는 공통적으로 등장했지만 가장 중요한 요소는 가족의 공유된 특징, 즉 그들의 정체성의 핵심이 되는 방식이었다.
They were owning their experience of the holidays by enacting them in their particular way. Often it was as simple as, "Our family always adds lemon zest to the cranberry sauce," or, "I dye the eggs in the same porcelain bunny bowl my mother used as a child."
그들은 각자의 독특한 방식으로 휴일을 실천하며 자신의 경험을 소유하고 있었다. 종종 그것은 우리 가족은 항상 크랜베리 소스에 레몬 제스트를 추가해 또는 나는 어릴 때 어머니가 사용했던 같은 토끼 도자기 그릇에서 계란에 색을 입혀와 같은 단순한 것이었다.
But these simple actions mattered mightily and showed that we don't always need grand pageantry or bold statements to pronounce our familial bonds to the world and to ourselves. More often, everyday gestures and objects are central to each family culture.
하지만 이러한 단순한 행동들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녔으며 우리가 세상과 우리 자신에게 가족 유대를 표현하기 위해 항상 화려한 행사나 대담한 진술이 필요한 것은 아님을 보여주었다. 오히려 일상적인 행동과 물건들이 각 가족 문화의 중심이 되는 경우가 더 많다.
Family rituals gather us together, immersing us in the moment and bolstering our sense of identity as a family. But one of their most lasting benefits is the gift of memory. At first, the rituals may feel like more effort, but the ones that work become labors of love.
가족 의식은 우리를 한자리에 모으고 순간에 몰입하게 하며 가족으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한다. 그러나 그중 가장 오래 지속되는 이득 중 하나는 기억의 선물이다. 처음에는 의식이 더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제 역할을 해내는 의식은 사랑의 수고로 변하게 된다.
Their familiar structure paired with their ready adaptability gives us a shared repertoire, and a memory bank, we can draw from for the rest of our lives. Much more than occasions to see family, they're occasions to be family.
익숙한 구조와 융통성이 결합된 의식은 우리가 평생 꺼내어 볼 수 있는 공유된 레퍼토리이자 기억은행을 제공한다. 이에 더해 단순히 가족을 만나는 계기가 아니라 가족이 되는 계기를 만들어준다. Family recipe라는 말 들어보셨죠? 가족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비법 정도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Family recipe는 정말 그 레시피로 음식을 만들었을 때 세계 최고의 요리가 완성되기 때문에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엄마와 이모가, 할머니가, 증조할머니가 이렇게 대대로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함께 그 음식을 만들고 즐기며 같이 보낸 시간과 기억 때문에 소중히 여겨지는 것이죠. 따라서 그 레시피 그대로 요리를 하는 것이 개인과 집단의 구성원들에게 정서적 의미를 가지고 관계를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책에서 Our family always adds lemon zest to the cranberry sauce. 우리 가족은 항상 크랜베리 소스에 레몬 zest를 추가해. 또는 I dye the eggs in the same porcelain bunny bowl my mother used as a child. 나는 어릴 때 어머니가 사용했던 같은 토끼 도자기 그릇에서 달걀에 색을 입힌다. 와 같이 단순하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행위이지만 의미를 가지고 반복함으로써 의식이 되는 것인데요. 크리스마스 아침 풍경이 집집마다 다 다르고 비슷해 보이지만 대대로 물려온 레시피로 다른 애플파이를 만드는 것처럼 저희의 명절인 설과 추석에도 가정의 특색이 담긴 명절 음식을 하고 전통 의식인 차례에도 그 가족들에게만 특별한 의식을 더하기도 하는데요. Today's more traditional family rituals. 오늘날의 보다 전통적인 가족 의식은 are being repurposed. 새롭게 고쳐지거나 and often completely reinvented. 종종 완전히 재창조되고 있다. To reflect our expanding definition of what makes a family and how we can commit to cherishing one. 무엇이 가족을 만드는지와 이를 소중히 여기는 방법에 대한 정의가 확장되는 것을 반영하기 위해 라는 내용에서 볼 수 있듯 전통적인 의식이 더 이상 맞지 않다면 완전히 돌아서는 것보다 그 방식에서 벗어나 각 집단과 개인의 의미를 담아 새롭게 고쳐진 의식을 만들면 되는데요. 더 풍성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명절이나 크리스마스와 같은 연휴를 much more than occasions to see family, they're occasions to be family. 단순히 가족을 만나는 계기가 아니라 가족이 되는 계기로 만들어주는 의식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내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Holiday rituals are powerful emotional generators. How can we best use their power to conjure up the feelings of belongingness, cohesiveness, and trust that so many of us long for when we gather with family? What can we take, and leave, from our vast cultural toolkit to reinvent and reignite our relationships with kith and with kin? Today's more traditional family rituals are being repurposed and often completely reinvented to reflect our expanding definition of what makes a family and how we can commit to cherishing one. Rituals show us that sometimes a family is what you are given and that sometimes a family is what you choose. Despite the differences among the American holidays we studied, the rituals we documented had predictable similarities. Food and drink were a constant, but the most important ingredient seemed to be the shared family signature, the how that was core to their identity. They were owning their experience of the holidays by enacting them in their particular way. Often it was as simple as, our family always adds lemon zest to the cranberry sauce, or, I dye the eggs in the same porcelain bunny bowl my mother used as a child. But these simple actions mattered mightily and showed that we don't always need grand pageantry or bold statements to pronounce our familial bonds to the world and to ourselves. More often, everyday gestures and objects are central to each family culture.
Family rituals gather us together, immersing us in the moment and bolstering our sense of identity as a family. But one of their most lasting benefits is the gift of memory. At first, the rituals may feel like more effort, but the ones that work become labors of love. Their familiar structure paired with their ready adaptability gives us a shared repertoire, and a memory bank we can draw from for the rest of our lives. Much more than occasions to see family, they're occasions to be family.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